네, 금일 특징적으로 움직인 세 종목 간단히 핵심적인 내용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제닉스 신규 상장 종목이고요. 에코프로머티는 잘 알려진 2차전지 관련 종목이고, 랩지노믹스는 이제 코로나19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인데 오늘은 좀 다른 이벤트로 엮여서 좀 움직였습니다. 세 종목 핵심적인 내용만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이제 제닉스부터 한번 볼 건데, 제닉스는 신규 상장주입니다. 스마트 팩토리 구성 무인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하고 공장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성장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인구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이제 젊은 인력층이 좀 줄어들고 인건비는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스마트 팩토리, 공장 자동화 이런 시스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건데 예전이랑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예전에 공장 자동화라고 한다면 사람이 할 수 있는 작업 중에서 굉장히 단순한 그런 작업만 자동화가 가능했습니다. 근데 AI 기술 발달로 인해서, 스마트 팩토리 기술 발달로 인해서 조금 더 고차원적인 업무를 사람 말고 기계가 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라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로봇 시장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제닉스입니다. 그래서 상장 전부터 상당히 좀 관심을 높게 받았고요. 제닉스 같은 경우 보시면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에서도 1000대 1이 넘었죠. 상당히 좋은 성과고, 공모가 밴드가 28,000원에서 34,000원이었는데 상단 초과한 40,000원으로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청약을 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한 주도 못 받았어요. 그래서 한 주 이상 받으신 분 아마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받기만 하면 무조건 수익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좀 들어갔죠. 공모주는 지금 선별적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아무 공모주나 들어간다고 수익을 볼 수 없고요. 선별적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내가 이제 기업 분석이나 이런 거 귀찮다라고 하시면 그냥 공모가 최상단 돌파한 종목 있잖아요. 그런 거 하시면 80% 이상은 수익 봅니다. 그래서 이제 공모주 신규로 하실 분들은 그 기업을 분석하시면 좋죠. 뭐 보호예수 물량 이런 거 다 따지면 좋기는 한데 그런 거 좀 복잡하고 나는 그냥 상장 첫날 팔게요 라고 하시는 분들, 최소 물량만 받아서 뭐 용돈이라도 뭐 짜장면 값이라도 벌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기관 투자자 경쟁률 높고 공모가 상단 돌파한 그런 종목만 하셔도 웬만하면 어느 정도는 수익 봅니다. 그래서 일반 청약에서도 895.75대 1을 기록했어요. 증거금 거의 3조 원 상당히 몰렸죠. 그래서 지금 공모주 시장 같은 경우에도 10월 달에 상장되는 기업들이 좀 많으니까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체크는 할게요. 근데 이제 제닉스 같은 경우 성장 기대감은 상당히 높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마트 팩토리, 뭐 로봇 자동화, AI 이런 부분들은 다 이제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인공지능 성장과 함께 고성장할 분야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하나 들 수 있겠죠.
공장에 전력이 한쪽으로 쏠려 있으면 이런 부분들을 알아서 좀 분배해 줍니다. 혹은 조명이 여기에 이제 필요가 없으면 알아서 끄고, 필요하면 알아서 켜고, 사람이 오면 조명을 켜고 사람이 나가면 조명을 끄고, 전력 효율을 분배해서 전력이 필요한 부분에 몰아주고, 이런 부분들을 자동으로 할 수 있게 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차트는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별로 볼 필요는 없어요. 근데 신규 진입은 안 되겠죠. 왜? 일단 기본적으로 공모가 점핑했다가 시장이 좀 안 좋은 영향도 있는데 밀려서 46,000원, 아직도 공모가 위고, 요즘에는 공모가가 예전보다는 좀 더 거품이 덜하긴 한데 그렇다고 싸게 만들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성장성이 있긴 하지만 공모가를 상향 돌파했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는 건드리시는 게 아니에요. 급락해서 출발하면 모르겠지만 여전히 공모가 위입니다. 그래서 3개월이나 6개월 뒤에 차트가 형성되고 기업에 대한 리포트들이 좀 나올 때 그때 가서 보셔야 된다. 성장성은 좋지만 신규 진입은 아니다. 근데 이 종목을 오늘 다룬 이유는 공모주를 투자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공모주 이것저것 복잡하면 그냥 경쟁률 굉장히 높고 공모가 상단 돌파한 거 하시면 웬만하면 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2차전지입니다. 2차전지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어요. 아마 눌림이 있더라도 추가적인 성장 가능할 거라고 보는데, 에코프로머티는 전구체 업체입니다. 근데 전구체는 양극재 핵심 소재예요. 이게 그 2차전지의 핵심 소재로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이렇게 4개를 꼽는데 그 중에서도 양극재 원가 매출 비중이 40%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양극재 업체가 가장 중요해요. 보통 전기차 시장이 회복될 때. 근데 그 중에서도 핵심인 전구체를 개발하고 있는 업체가 에코프로머티이기 때문에 대장격으로 움직일 수 있는데요. 2차전지주가 올라간 원인은 세 가지 정도로 봅니다. 첫 번째 낙폭과대, 많이 빠졌으니까 올라올 수 있었고, 두 번째 테슬라의 실적이 괜찮게 올라오고 있죠. 세 번째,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중국 부양책. 중국이 굉장히 강력한 부양책을 천명하면서 상해 지수가 대폭등을 합니다. 중국 지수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세요. 네, 깜짝 놀랄 만큼 빠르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전기차가 중국에서 아무래도 좀 많이 팔리죠. 그러니까 중국 시장에 대한 영향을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건 뭐냐? 요겁니다. 10월 2일 3분기 차량 인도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 누구의? 테슬라의. 그래서 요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테슬라의 3분기 차량 인도 실적이 컨센서스를 충족시켜 준다라고 한다면 2차전지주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2차전지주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신규 매수를 하실 분들은 이 10월 2일에 나오는 테슬라의 차량 인도 실적 요거를 보고 접근을 하시는 게 기술적으로는 유리할 것 같아요. 요게 핵심적인 내용이고요. 에코프로머티 차트 한번 보시면 네, 당연히 보유 차트죠. 5일 이평선을 타고 쭉 올라갑니다.
조정 없이 거의 갔기 때문에 눌림이 있을 수는 있어요. 오늘도 윗꼬리 밑꼬리 도지가 상당히 많이 형성이 됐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며칠 뒤에 나올 테슬라의 인도 실적 그게 좋다면 아마 고점 돌파 한 번 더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이제 확인하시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전고점이 여기죠. 이 부분 역시 한 번에 뚫긴 힘들었죠. 네, 기술적 분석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돌파한다라고 한다면 그 2차 라인은 한 17만원 정도까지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신규 진입은 네, 테슬라의 3분기 1도 실적 보고 네, 결정하시는 게 좀 더 낫겠다고 보고요. 마지막 랩지노믹스입니다. 이게 이제 진단키트 업체로 거의 알려져 있어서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될 때 움직였던 종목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유전체 분자 진단 사업이 이제 주 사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이제 이슈가 나왔습니다. 랩지노믹스가 미국 IMD deal closing 실사를 종료하고 2주 내 최종 인수를 완료할 예정이다 라고 밝혔는데, 이게 이제 인수가 마무리가 되면요, 그러니까 국내 최초 그리고 유일하게 미국 클리아랩 4개를 보유하면서 현지 전역을 커버할 수 있게 됩니다. 항상 이제 최초, 네, 유일 요런 부분이 프리미엄을 줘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단어가 좀 자극적으로 수급 유입이 도움이 됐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랩지노믹스 이제 대표 같은 경우 클리아랩이 보유한 영업력이라든지 뭐 네트워크에 랩지노믹스 기술을 결합하면 상당한 시너지가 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밝혔습니다. 그래서 암진단 부분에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성과를 앞으로 낼 수 있을 거라고 보니까 장기적으로는 분명히 실적에 도움이 되는 이슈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랩지노믹스가 올라간 게 단순 테마성으로 올라간 건 아니다. 네, 앞으로의 기대감을 충분히 줄 만한 이슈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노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합니다. 다만 이제 여전히 코로나 관련주로 묶인 부분은 있어요. 요 시기가 코로나 재확산 그리고 재확산 줄었다. 요거 때문에 상당히 크게 영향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앞으로 코로나19가 계속 잠잠해지고 줄어드는 추세가 된다면 랩지노믹스의 주가도 조금 부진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클리아랩 이슈는 충분히 의미는 있다라고 보지만 아직은 코로나19에 대한 의존도, 그러니까 주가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코로나19 재확산이 없으면 빠르게 올라가긴 조금 어렵고 점진적인 우상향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또 제약바이오주는 분위기가 엄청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유한양행이라든지 알테오젠 같은 대장격 종목 요즘에 조금 부진하죠. 뭐 완전히 추세가 이탈된 건 아닌데 좀 부진하긴 합니다. 그래서 제약바이오주가 만약에 꺾인다라고 한다면 이 종목도 영향을 받을 수는 있어요. 제약바이오주는 분위기가 엄청 중요하다. 그리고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약바이오주가 만약에 꺾인다라고 한다면 낙폭과대 반도체주에 다시 한번 수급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 오늘 좀 많이 밀렸는데 전고점 이탈이죠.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좀 더 밀릴 수 있지만 분명히 과도한 하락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모아가실 분들은 충분히 모아가실 수는 있는 위치다. 중장기적으로 길게 바라보면 굉장히 매력적인 위치에 있는 종목이 또 삼성전자다. 요 말씀은 다시 한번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슈가 있는 세 종목 살펴봤고요. 앞으로 특징주들 꾸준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